저를 뽑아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봉사하겠습니다.
제가 당선이 된다면 여러분들을 위해서 귀요미 삼창하겠습니다.
후보님께서는 귀요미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귀요미를 삼창하겠다는 거죠?
삼지창으로 십창 내기 전에 닥치세요. 후보님은 그동안 비리가 많지 않았습니까? 그런 비리가 많은 분을 어떻게 뽑는다는 거죠?
그러는 후보님도 잘난 거 없지 않습니까? 귀엽지도 않은데 어째서 귀엽다고 자꾸 거짓말 하십니까? 거짓말 하시면 안 됩니다.
후보님, 제가 질문할 때 답하세요. 무슨 규칙도 안 지키시고 자꾸 딴지 거십니까?
왜냐하면 후보님은 정말 비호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지 마시고요. 제가 당선이 된다면 모두에게 매월 햄버거 한 개씩 무상 제공하겠습니다.
또 그런 포퓰리즘 정책 정말 좋지 않습니다. 후보님은 선거 주작이나 하지 마시고요.
선거 주작이라니요?
모든 정황이 다 드러났습니다. 이번에는 절대 선거 주작 못하게 할 겁니다.
야이 씨발놈아, 찢기고 싶냐?
뭐? 시발, 지금 욕설하신 겁니까? 이런 욕설하는 후보가 어떻게 당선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자, 후보님들 그만하시고요. 모두 투표에 참여해 주시고요. 투표로서 결정하겠습니다. 민주주의를 지킵시다. 투표하러 갑시다.